래일플래닛 철도 예능이 시작하겠습니다. 초저항. 아이고, 잘 잤다. 난 어디로 노선을 가지? 난 일 호선이고 나도 일 호선이야. 모두 일어나, 모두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. 난 우리 둘이는 삼 호선. 그렇게 열차들은 지금 각자 살 길을 찾아갔어요. 휴, 오늘은 쉬는 날이 진짜 좋다. 어, 좋겠다. 친구들은 노선, 노선을, 노선도를 뺏어가지는 않지만 노선도를 가져갈 뻔했어요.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네. 저항이 이렇고. 우리도 딴 데, 딴 데 가서 쉬자. 그렇게 잠시 뒤. 너네들이 날 복수했지. 어떤, 어떻게 똑같이 복수할까? 그래, 노선도를 챙겨가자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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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저항이가 도착했어. 어? 노선도가 어디 갔어? 어떡하지? 초저항을 불러야 해. 어? 초저항 진짜 없어졌다. 어, 이런, 어떻게 됐어? 빨리 친구들을 불러야 해. 어, 기, 기도 초퍼들도 얘기를 했어요. 어떻게 된 거야? 그치? 어떡해. 우리 둘이도 어떡할까요? 노선도, 우리도 노, 노선도가 없으면 동두천 백마고지를 찾아갈 수 없어요. 그렇게 열차들은 고민에 빠졌어요. 저항이가 생각을 하고 있었죠. 음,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? 아, 씨씨티비를 보면 되겠다. 씨씨티비를 보러 가자. 씨씨티비는 공개를 안 하겠습니다. 얘들아! 누가 가져갔는지 알게 됐어. 누군데? 바로 광폭이야, 광폭이. 광폭이가 누구야? 광폭형 지씨 초퍼. 아, 걔? 걔 찾으러 가고 가자. 그렇게 군자 차량이지. 광폭이는 들어놓은 채 자고 있었죠. 어우, 뭐, 야! 너 우리 노선도를 훔쳐간 게 바로 너냐? 그래, 내가 훔쳤어. 빨리 따라와! 노선도까지 들고 갔죠. 이렇게 차량기지. 어, 노선도를 잘 구할 수 있을까? 그러게. 아이고, 아이고, 누워 자다가 진짜 불편해서 몸살 나게, 몸살 감기 당했네. 얘들아, 찾아냈어.
노선도를 찾아, 노선도를 되찾아냈어요. 휴, 다행이다. 근, 근데 노선도는 왜 훔친 거야? 전체가 말했어요. 미안해. 노선도를 훔친 거는 니네들이 며칠 전에 나를 쫓아냈잖아. 얘들아, 나도 같이 지내자. 싫어. 가, 나가. 뾰뾰뾰뾰, 슬퍼. <laughs> 이것 때문에 복수를 했지. 그렇게 친구, 그렇게 레일플래닛 친구들과 광복이는 전부 다 같이 친하게 지내었답니다. 끝.